어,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laughs> 추석 때 가서 이제 친지들 만나고 또 뭐 가족들도 만나고 참 뭐 반가운 시간이죠. 어, 저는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제 뭐 그 과일이든 이렇게 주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그 들고 제가 이제 어른들 뵈러 갑니다. 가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나누어요, 같이. 아, 우리 그 교회 식구들이 이렇게 주셨다고 어, 그러면서 함께 나누는 그 시간이 참 마음이 흐뭇하고 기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한, 예, 그런 시간들을 보내곤 합니다. 어, 이렇게 명절을 맞이하면 제가 생각나는 장면이 있어요. 시골에서 저희 외삼촌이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명절이 되면 또 무슨 나, 특별한 날이 되면 이렇게 오셨어요. 저희 집에 이제 오셨는데, 근데 우리 외삼촌이 비록 농사 짓고 늘 바쁘게 사시지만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센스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실 때 되면 꼭 뭘 사들고 오셨어요. 옛날에 뭐 종합 선물 세트, 뭐 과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꼭 사들고 오셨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무척 좋아했던 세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그걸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이게 상투과자인데요. 이게 그렇게 저는 좋았어요. 평소에 못 먹는 거니까. 그래서 얼마나 달콤하고 맛있었는지 모릅니다. 두 번째 제가 좋아했던 아이템은 사브레. <laughs> 이게요, 굉장히 귀한 사진이에요. 이게 천구백칠십 년에 주부생활이라는 잡지에 실린 광고예요. 이거 보기 힘든 사진이에요. 근데 이게 이 당시에 이 사브레라는 쿠키가 처음 나왔을 때 이게 프랑스 쿠키의 맛을 보겠느냐, 이게 프랑스 쿠키라고 얼마나 선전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근데 평소에는 이런 거 저희는 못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외삼촌이 오실 때 되면 아, 이런 걸 구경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제가 좋아, 제가 좋아했던 아이템이 파래 묻은 샘빼이. 아, 이거 되게 제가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세 가지를 지금도 좋아해요. 저희 아이들이 아빠 왜 이렇게 입맛이 유치하냐. <laughs> 그런데 이게 이제 추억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그때 생각하면서 먹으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 과자 한 봉지로 너무너무 뛸 듯이 기뻐했던 꼬맹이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작은 것 하나 가지고도 너무너무 기뻐했던. 그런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들어가고 세월이 가면서 중고등학교를 들어가죠. 학교를 가면 아, 새 옷이 그렇게 갖고 싶죠. 새 신발을 그렇게 신고 싶죠. 그것만 있으면 내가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 들죠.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내가 좋은 회사 들어가고 좋은 직장 잡아서 돈 많이 벌면 너무너무 행복하겠다, 그런 생각 하지요. 또 지나면서 사람들이 다 한다고 하니까 재테크에 손을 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기도 하고요. 뭐 요즘은 펀드, 뭐 코인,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친구 말 듣고 부동산에도 뭐 투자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머리를 싸매고 막 고민을 합니다. 잠을 못 자고 가슴을 졸이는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왜요? 내가 그래서 돈을 모으고 싶은 거예요. 물질을 좀 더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거 귀한 것 아닙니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돈을 모으는 것, 물질을 갖는 것 나쁜 거 아니에요. 실제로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은요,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그 돈이 어떻게 사용되느냐, 그 돈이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돈은 이용의 대상이기 때문이에요. 돈은 사용의 대상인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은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물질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물질을 내가 사랑하는데 그것으로 만족함이 없어요. 돈과 물질은 이용의 대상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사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요, 우리들에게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신 대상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성경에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대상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내 이웃을, 사람을 사랑하라. 이 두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람을 사랑하라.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두 가지 우리 사랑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돈을 사랑하게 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내가 돈을 사랑하게 되면서, 이용해야 될 돈을 사랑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자리가 뒤바뀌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돈을 사랑하며 산단 말입니다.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돈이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계속 돈을 쌓아갑니다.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각형. 내가 뭔가를 쌓는 겁니다. 계속해서 쌓아가는 겁니다. 내 인생을 받쳐주는 것이 돈이고 물질이고 명예고 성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쌓아가요. 근데요, 그것이 쌓이면 쌓일수록 내가 더 높아지죠. 내가 점점 점점 더 높아져요. 내가 점점 점점 더 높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저 발밑에 보이고 사람이 발밑에 보입니다. 내가 뭔가를 쌓아나가면서요, 계속해서 내가 높아지고 그 가운데에서 사람도 하나님도 더 이상 사랑의 대상이 아니고 내가 그냥 저 아래로 깔보는 그런 대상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거죠. 이것을 저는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삼각형의 세상 속에서 사는 사람들. 삼각형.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삼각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계속 쌓아나가는 거죠. 그래서요, 어떻게 하느냐? 일 층에 사는 사람은 이 층과 비교하고요. 아파트에 있는 사람은 더 좋은 아파트와 비교합니다. 비교하고 경쟁합니다. 아무도 만족함이 없어요. 계속해서 쌓아나가는데 쌓고 보니까 나보다 더 위에도 많아. 더 좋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내 인생을 더 높이 삼각형 인생으로 뾰족하게 더 쌓아 올리는데 몰두하고 있는 우리들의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삼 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죠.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가 아끼던 재산이 그 임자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다. 자, 재물은요, 다다익선 아닙니까? 많이 가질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재물이 나에게 해가 되는 경우가 있다. 우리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는 말씀을 전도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재물이 나에게 해가 된다니, 이게 이제 성경의 지혜예요. 자, 우리가 오늘 전도서 본문을 펼쳐 놓으셨을 텐데요. 한번 저하고 같이 전도서에서 이 물질에 대해서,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좀 눈으로 따라오면서 성경을 보려고 합니다. 자, 재물이 나에게 해가 된다라고 했는데요. 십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일 절을 보시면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자, 재산이 많아지니까 그 집에서 일하는 종들도 일손들도 많아지겠죠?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그러니까 재산이 많아졌어요. 근데 이 재산은 많아졌지만 내가 먹고 누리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더 나가서 십이 절 보십시오. 노동자는 잠을 달게 자는데요, 부자는 잠을 못 잔다. 실제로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월급 받는 사람은 편안하게 자는데요, 월급 주는 사람은 월급날이 다가오면 가슴이 조이는 그런 압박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으면 아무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많은 고민과 걱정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한다. 사람과의 관계도 그래요. 누군가가 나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누군가가 나에게 잘해주면 저 사람이 내 돈 노리고 일어나 걱정하는 거예요. 가족 친지들 간에도 비슷하더라고요. 부모님이 재산이 많아요. 그러면 명절에 무슨 모임에서 가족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모였는데 동생이, 재수씨가 좋은 선물을 부모님께 드리면, 아니 저 사람들이 무슨 꿍꿍이가 있지? 막 그런 걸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그 속에 재물이 많으니까요, 그 가운데에서 이런저런 염려와 걱정을 하고 사람을 보는데도 사람을 순수하게 보지 않고요, 자꾸만 그런 염려를 가지고 사람을 서로 보더라는 겁니다. 어느 지역에 땅값이 올라가면요, 땅값이 시골에 이제 개발된다고 해서 땅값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땅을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시골에서 실제로 뭐 우리 어르신들 시골에 계신 분들이요, 토지 측량을 제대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오랫동안 살았단 말이에요. 그 마을에서 뭐 백 년, 뭐 백오십 년 살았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땅값이 오르니까 땅을 팔아야 되잖아요. 토지 측량을 해봤더니 이게 이 땅이 저 사람 땅이 아니고 내 땅이네.
또 이거는 내 땅이 아니고 저 사람 땅이네. 그래서요, 시골에 이것 때문에 측량을 하고 나서 그 마을이 완전히 그냥 원수가 되어버리는 일들이 허다해요. 돈이 생겨서 좋죠. 근데 막상 그것을 가지고 나누려고 해보니까요, 그야말로 공동체가 해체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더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스트레스 받아갖고요. 스트레스 받죠. 억울하죠. 그래서 병을 앓다가 그 땅값이 높아져서 돈은 많이 보상을 받았는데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세상 떠나는 일들이요, 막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형의 세상에서 내가 열심히 돈을 사랑하고 돈을 목적으로 삼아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결국은 나에게 해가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이까지는 잘 아시죠? 그런데 이 구절의 하반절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돈을 사랑할 때 그것이 영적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돈을 내가 사랑하게 되니까 믿음에서 떠나게 되더라. 믿음에서 떠나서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찌르게 되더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을 사랑한다는 말은 돈을 목적으로 돈을 의지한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리에서 돈을 의지하는 자리로 믿음을 떠나게 되어버리고, 그 가운데에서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하나님 안에서의 감사가 넘쳤는데 이제는 끊임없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근심으로 나를 찌르게 되는 그런 자리까지 떨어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삼각형의 세상에서 내가 열심히 뭔가를 쌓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나를 행복하고 안전하게 하느냐? 제가 포항에 있을 때 큰 지진이 났습니다. 땅이 흔들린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땅은 가장 안전하고 가장 견고한 토대, 이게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한 번도 이 땅이 흔들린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땅이 종이짝처럼 휘어요. 땅이 어떻게 휘지? 근데 그게 가능한 거예요. 아까 제가 삼각형 그림을 보여드렸는데요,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내가 삼각형에 많은 걸 쌓았어요. 그런데요, 그 토대가 무너져 버리면 내가 쌓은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우리의 삶에 대해서요, 전도서는 굉장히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전도서를 보면서 깜짝 놀라는 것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양상을 이 전도서에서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을까? 이게 하나님의 지혜죠. 자, 우리가 이 전도서를 보시면요, 십사 절 보십시오. 재물을 많이 쌓았어요. 그런데 아까 토대가 무너지는 것처럼요, 재난을 당하니까 그 재물이 싹 없어져 버렸어요. 내가 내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많이 쌓아뒀는데 아들은 있는데 줄 게 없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를 했어요. 그런데 십육 절 보십시오. 바람을 잡는 수고와 같다. 내 손에 쥔 것 같은데 손가락 마디마디 사이로 다 새나가 버리더라는 겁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많은 것을 가졌는데요, 결국은 내가 그거 다 두고 그냥 다 이 땅에 놓고 그냥 가게 되더라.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서 십칠 절 보시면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있다. 전도서는요, 삼각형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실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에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러면 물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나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단 말입니까? 전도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다른 삶의 모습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십구 절 보십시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무엇을? 재물과 부요를. 이것을 알면 어떻게 되죠? 능히 누리게 하신다. 재물과 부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면, 선물임을 알면 그것을 누리게 되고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수고하는데요, 수고하는데 즐겁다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 때 퇴근하면서도 즐겁다는 거예요. 내가 날마다 장사하느라고 몸이 파김치가 되지만 즐겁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뭐냐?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이고 기회임을 알기에. 그래서 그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성경책 펴놓으셨는데요, 선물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겠어요? 잊지 맙시다. 선물이라. 여러분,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나의 소유라고만 자꾸만 생각합니다. 소유가 아니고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면 내가 오늘 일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내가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내가 일을 해서 누군가를 부양할 수 있는 가족이 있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며, 내가 일할 수 있는 재능과 실력을 내가 가진 것도, 지식과 경험을 가진 것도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면 수고하는 가운데서도 즐겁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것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것이 내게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삼각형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이야기했는데, 전도서가 말하는 이 인생의 또 다른 대안적인 삶의 모습은 이런 이미지예요. 역삼각형. 삼각형의 세상 가운데서 성도는 어떻게, 어떤 믿음으로 사느냐? 역삼각형. 하나님이 기초인 거예요. 하나님과 맞닿아 있는 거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내려온 은혜의 선물임을 고백하는 믿음, 역삼각형의 믿음이에요. 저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땅처럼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 하나님은 변함없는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그것이 소유가 되고 우상이 됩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가진 것을 바라보면 그것은 하나님 내게 주신 선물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삼각형의 세상에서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살기. 전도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안적 삶의 모습입니다. 삼각형의 세상에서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했죠. 이때 기쁨은 누구의 기쁨이냐면 우리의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시면 우리 속에 하나님 뭘 주시느냐면 gladness of heart, 내 마음의 기쁨을 내게 주신다. 내 마음의 기쁨이 나를 정복하게 하신다. 그들을 마음의 기쁨으로 채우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아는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임하느냐? 기쁨이 임한다는 거예요. 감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그 속에서 내게 이 모든 것 허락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하늘을 바라보아서 하늘과 맞닿아 있는 내 인생이 하늘과 잇대어서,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하나님 주신 그 사랑을 날마다 믿음의 눈으로 목도하고 발견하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어요. 우리 같이 말씀 한 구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시편 사 편 칠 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구약성경 팔백육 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육 면 시편 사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삼각형의 세상 가운데에서 뭘 기억하고 살아야 되느냐, 뭘 고백하고 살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말씀이에요. 시편 사 편 칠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그게 밑줄 한번 쫙 그어보실래요? 아까 전도서 오 장 이십 절 말씀과 같은 말씀이죠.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는 삼각형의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쌓아야 내가 높아진다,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빼앗아 갈 수도 없는 마음의 기쁨, gladness of heart, 마음의 기쁨이 나를 정복하고 나를 채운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 내 마음속에 두신 기쁨이요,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 이것이 신자의 고백입니다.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어야 내게 주신 것들을 사용, 잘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소유를 가지고도 강박관념을 가져요. 내가 이거밖에 없구나. 저 사람은 더 많은데 내가 더 모아야지, 이거 부족해. 그런 강박관념 속에 살아가요. 그 강박관념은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느냐 하면 불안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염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어요. 그런데요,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으면 내게 있는 것들, 그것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돼요. 서두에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성도님들께서 제게 주신 선물들 제가 가서 나눈다 했잖아요. 그게 너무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 내가 받은 선물이니까, 이게 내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나누고 싶은 거죠. 물질도 마찬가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마찬가지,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땀 흘려서 이만큼 쌓은 건 맞죠? 그 수고를 하나님 아시죠? 밤에 잠 못 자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헌신해서 수고해서 얻은 수확들, 그 속에 있는 우리의 헌신을 주님 아시죠? 그러나 나의 헌신과 노력만으로 이것이 얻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셔서 이것을 얻을 능을 주셔서 이것이 내게 찾아왔음을 내가 알게 될 때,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게 될 때, 내 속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 인하여 내 마음속에 내 소유보다 더 크고 놀라운 변함없는 기쁨이 내게 임하고, 그 기쁨이 내게 있을 때 비로소 내게 주신 이 선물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마다 조금이라도 한 칸이라도 더 쌓으려고 발버둥치는 이 시대 속에서, 이 삼각형의 세상 속에서 저는 우리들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내게 주신 이 은혜를 감사하고, 내게 주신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게 있는 것으로 이웃을 섬기고 이웃과 나누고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세상에서 역삼각형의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광야 가운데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이끄심을 경험하는 그런 한 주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